많이 작은가?
안 작진 않아.
뭔가 아 그러네. 진짜 딱 맞네.
어.
이거 쓰리엑스 라지인데.
가자.
어, 약간 아빠 핏이야, 아빠 핏.
어.
<laughs> 도미닉 사이먼 도미닉.
그, 그, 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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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프 많이 다니시는 아저씨들 옷.
어, 맞아. 골프룩.
어. 색깔도 딱 골프웨어야.
골프 색깔. 그래서 유티한테 발길질 당한 소감이 어떠신가요?
이렇게 될 운명이야. 창길이는 이게 이름값에 한 번에 프로 감독으로 온 것도 아니고 초등학교 때, 초등학교 감독부터 시작해서 꾸준히 올라온 감독이고 성과도 내고 있던 감독이라 지금 당장은 사실 십 등 안에만 들어도 만족하고,
응. 응. 그치?
어 그리고 이번에 선수들도 그렇고 다 프로 데뷔가 처음인 애들이니까.
일로 들어가야 돼, 자기야.
나 갈게.
어, 안녕.
안녕.
<laughs> 제, 오, 오, 아유, 오! 아! 제르소, 제르소. 인천, 이중 아파. 바로! 바로!
아, 역시 튼튼거니. 절대 다치지 않아요. 나이스. 후반전에도 잘해봅시다.
인천축구 전용경기장은 각 신결구역별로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
제발 지지 말고 삼 대 영 정도는 이깁시다. 오늘 집에 가는 동안 마음껏 놀려야 되니까요.
생일 축하해. 인천을 좋아하는 나 때문에 시작한 축구 직관인데 어느새 나보다 더 인천에 대해 잘 알고 열정적으로 응원하는 모습 보면서 우리가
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하 <laughs> 빡친다고?
여기 뒤에 인천 팬들이라.
함께 즐기고 있다는 게 참 신기하고
아, 진짜?
그 애들 대놓고 응원, 인천 응원하고 있어.
아, 진짜?
사랑하는 우리 아들 은우야, 열한 번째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.
그래서 그래서 빡쳐.
축구를 좋아하는 은우 때문에 엄마랑 이나도 인유를 응원하게
얘기해, 저 사람한테, 가드한테.
근데 이게 물증이 없어.
되었어. 핸드폰 배경화면부터 카톡 프로필
응원한다며.
그러니까 응원을 하는데 말 그대로 여기까지 상황에 왔을 때나 인천
사진까지 인유로 도배되어 있는 널 보면 엄마 아빠는 자꾸 웃음만 나네.
아,
응원하고 있는
앞으로도 우리
아.
거지 인천 유니폼을 바꾼다든지
가족 이렇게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내면서 인유도 열심히 응원하자.
아, 그런 건 없어?
그런 게 없어.
아,
엄마 아빠의 아들이자 누나의 동생으로 태어나줘서 너무
그러니까 뭐라 할, 할 그게 없어.
아.
고마워.
유나이티드! 유나이티드! 유나이티드!
유나이티드! 바다로 가자. 핑핑 파도 속을 헤쳐나가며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보섭씨! 와! 와! 후보사! 후보사! 괜찮아, 괜찮아. 보섭씨, 할 수 있어. 보섭씨, 오늘 제발 하나 하자. 하나 하자. 보섭씨, 언제 잘 될 거야? 랄랄랄랄라. 가사를 모르겠어. 와! 이겼다. 이겼다.
인천 유나이티드는 다음 홈 경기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.
오, 오, 서로 인사.
The team, we are fighting a lot. We are fighting every day. The pressure, we keep fighting no matter what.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왜? 누가 다 피케이 못 넣었던데?
그리고 오늘 김동원 선수의 저녁 신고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못 이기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먼저.
너무 재밌어. 킥보드 탈래?
어?
킥보드 탈래? 자기 타자. 자기 저거 타고 와.
나 데려다 줄 거야?
어? 어?
나 데려다 줄 거야?
아니, 자기 저거 타고 가라고.
나 데려다 줄 거냐고.
아니, 아, 나, 난 너무 만족해.
만족해?
아, 근데 확실히 경험의 차이가 너무 나더라.
아,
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차두리가 그 자기가 저기 감독 자리를 봤을지 안 봤을지 모르겠는데 차두리는 경기 시작부터 끝까지 계속 나와서 계속 지시를 해야 돼.
맞아, 맞아.
근데 이게 왜냐면 팀 안에 제대로 된 리더라고 할 만한 그 구축점이 없어.
아, 아,
수비도 차두리가, 미드필더도 차두리가, 공격도 차두리가, 이걸 차두리 혼자 다 하고 있는 거야.
아, 그렇겠구나.
그러니까 중간에 삐끗했던 장면 하나 있었어.
아,
그 장면도 센터백이 차두리를 보고 있었어. 지시를 들으려고.
아, 그러다가 놓친 거야?
그러다가 놓쳐가지고 뒤로 빠질 뻔한 거야.
아,
그러니까 이게 아, 이게 아쉬운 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와, 피지컬 차이 너무 많이 나더라.
어, 어, 그건 맞아.
너무 작아. <laughs> 너무 작아서 몸싸움 자체가 안 돼.
어, 음, 맞아.
그러니까 파울밖에 안 되는 거야.
응,
그래서 결국에 초반에 교체했던 게 스트라이커 빼고 오 번 들어간 거 봤어?
어.
센터백이 스트라이커로 들어갔어.
아, 진짜?
그게 그렇게 된 거야, 화성이.
아, <laughs> 와, 오, 재밌네.
어, 그러니까 결국에 차두리가 하고 싶은 게 사이드에서 전진 압박해서 볼 탈취해내면 중앙으로 크로스를 해주고 싶은데 받을 사람이 없어.
어, 아, 그래서 안 됐구나.
어, 그래서 느낀 게 뭐냐면 박호민이 화성 왔으면 좋겠어. 진짜로. 그러면 잘할 것 같아.
그러면 날고기일 것 같아.
그러면 잘할 것 같아. <laughs> 오늘 보니까 느꼈어. 박호민은 내가 봤을 때 화성으로 와야 돼.
그러면 맨날 선발될 수 있어.
어, 진짜로. 왜 다 쳐다보는 거야?
우리 다 쳐다보는 거야?
부담 쳐다봐요.
안 쳐다보는데?
여기서 쳐다보는 게 아니야. 여기까지 왔을 때 쳐다보는 거야.
아, 그러네, 그러네. 힐끔 들어가네. 예.
이러고 있어?
파랑색이, 파랑색 뒤에 붉은색.
응.